리플의 앞으로 발전 가능성, 시가총액이 과연 어느 정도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좀 말씀드려볼까 해요. 현재 리플의 시가총액이 43조 2933억 원, 대략 43조 3천억 정도 됩니다. 그런데 리플의 탄생을 보게 되면 송금망, 전세계 송금망, 스위프트를 대체하기 위해서 탄생을 하였죠. 사실 암호화폐가 나온 게 알고 계시겠지만 2008년도에 리만 브라더스가, 그리고 베어스텐스라는 리만 브라더스라는 글로벌 투자은행이 박살나게 되면서 바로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나게 되죠. 금융기관에 대한 불신. 사실 이거는 대외적인 언급 같고요. 여러 가지 드릴 말씀이 많은데 정리를 하면 금융기관의 화폐 시스템에 대한 혁명으로서 나온 거라 생각을 합니다. 바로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이 그 다음 세상을 그리기 위해서 그 첫 번째 비트코인, 두 번째 이더리움. 자, 얘네는 퍼블릭 블록체인이죠. 그러나 사실 리플, 그리고 XRP, 그리고 리플렛, 이 퍼블릭 블록체인과 리플이라는 회사, 그리고 XRP라고 하는 암호화폐, 얘네들은 금융기관, 솔루션, 결국은 실제 자본주의의 현재 주체를 보게 되면 가계, 월급 받는 사람, 기업, 그리고 정부가 있죠. 여기에 핵심은 사실 금권, 이 중에 절대 권력은 금융기관이 가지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금권의 권력을 가지고 있다. 왜? 달러의 주인이 있기 때문에. 달러는 민영입니다. 민영. 대한민국 한국은행은 국영인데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 금권의 시스템에 대한 변화로서 전 세계 바로 송금 시장, 스위프트 시장이 전 세계 금융 전산망 그 시장은 바로 155조 달러입니다. 대한민국 돈으로 한 17경에서 18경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전 세계 200여 개 국가, 그리고 11,000개의 금융기관이 있어요. 그러나 리플이 이제 인프라망을 설치한 건 대략 50여 개 국가와 300여 개 플러스 금융기관이 파트너사로 있어요. 아직 50여 개 국가, 200여 개 국가, 단순히 비교해도 차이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11,000여 개의 금융기관과 300여 개의 금융기관, 아직 인프라가 갈 길이 너무나 많이 남아있다. 인프라가 깔려야 돼요. 그래서 이 155조 달러인데 17경, 18경인데 시가총액이 고작 43조, 43조 다 락된 거 풀리게 되더라도 곱하기 2를 하더라도 90조가 안 돼요. 단순하게 정말 간단하게 비교한 겁니다. 여기서 몇 프로를 갖고 올 수 있을지, 과연 XRP가 지금 천억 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더 단순하게 확장할 수 있을지, 이게 중요한 부분이다. 대중이 봤을 때 리또속 제일 늦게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SEC과의 소송도 있고요. 그쵸? SEC과의 소송도 있으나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거는 그냥 틀, 프레임을 만드는 그런 제가 봤을 때 속도만 조절할 뿐입니다. 왜? 미국과 중국과 유럽과 이 블록체인, 중국이 지금 뒤로 빠졌잖아요. 근데 미국, 유럽, 중국은 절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와 CBDC, 그리고 NFT, 메타버스 다 같은 말입니다. 얘네들을 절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앞으로 웹 3.0, 블록체인, 웹 3.0, 인터넷 다음 세상은 바로 블록체인의 웹 3.0 시장이잖아요. 인터넷이 웹 1.0과 웹 2.0으로 나누듯이 다음 세상은 바로 블록체인의 세상입니다. 바로 암호화폐죠. NFT를 만들어낸 놈이 블록체인이잖아요. 그래서 리플은 폭발적인 다른 암호화폐와 다르게 펀더멘탈을 좀 확장해 나가는 부분을 파트너사와 협력을 하고 실제 인프라가 깔려 나가는 부분들을 조금은 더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직 암호화폐가 백수에도 있고 뭐 펀더멘탈을 확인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리플은 가장 파괴력이 큰 암호화폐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단 인프라가 깔리기 전까지는 금융기관의 XRP들이 다 깔리기 전까지는 XRP가 상승되면 안 되겠죠. 왜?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개인들이 다 담아가지고 결국 인프라를 깔다가 못 깔잖아요. 그래서 인프라가 다 깔리고 난 이후에 깔려 나갈 때쯤 금융기관이 XRP가 어느 정도 매집이 돼서 스위프트 2.0이 구현해되는 그 시기가 어느 정도 도래한다고 했었을 때 이미 가격은 하늘나라에 가 있겠죠. 그때 개인들은 미친 듯이 달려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요. 가격이 올라가는 속도는 조금 더 더딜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비트코인의 차트예요. 최근에 반등이 좀 많이 빠졌었죠? 많이 빠졌다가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아쉬웠던 부분은 거래량이 반등 나올 때 빠지고 나서 기술적으로 반등 나올 때 거래량이 좀 동반이 못 된 게 조금은 아쉬워요. 그리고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 요 기준점으로 여기 매물대, 여기 지지라인, 여기 지지라인이 있는데 박스권이에요. 여기 단기적으로 여기, 여기 요 가운데서 현재 놀고 있습니다. 놀고 있고요. 크게 악재도 호재도 없고 박스권을 지지부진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5천만 원, 5,500만 원, 4,500만 원, 4,500만 원대에서 6천만 원 못 갔으니까 대략 5,700만 원에서 4,500만 원을 왔다 갔다 현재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긴축, 연준의 긴축과 전 세계 중앙은행들의 긴축. 그런데 긴축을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왜? 매크로를 이해하셔야죠. 연준의 긴축과 우크라이나 이 두 가지 이슈인데요. 우크라이나는 이제 증시에, 그리고 암호화폐에, 그리고 경제에 주는 파동이 이전보다는 굉장히 약해지면서 해결 고리가 보일 거라 생각을 해요. checking해야 될 거는 연준인데요. 연준이 금리를 0.5% 올린다. 한국은행이 오늘 0.25% 올렸어요. 그런데 국채금리는 내려갔습니다. 한국의 국채금리 3년물은 내려갔어요. 채권시장은 내려가는 걸로 판단을 했다. 왜? 앞으로 한국은행장이 될 수 있는 사람이 금리를 더 올릴 수는 있겠으나 미국처럼 중립금리 이상으로 과도하게 물가가 많이 튀어서 과도하게 올리는 것만큼 한국은 그 부분이 적절하지 않은 것 같다 라고 해서 올리지 못했다. 어쨌든 우리가 checking해야 될 핵심은 무엇이냐? 미국 긴축은행, 미국 긴축의 속도인데요. 이 속도가 나와서 금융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에 충격을 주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는 않다. 왜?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한번 언급을 드릴까 합니다.